동물원을 갔거나 혹은 뭐 박물관을 갔거나, 특히 모나리자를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 루브르 박물관에 말이죠. 뭐 잘 아시다시피 그 가까이 다가가서 보는 게 그 가능하지가 않더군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there's certain distance you have to keep, 그 지켜야 되는 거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뭐 띠를 둘러놓던가 뭐 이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자, 그래서 어, I want to get closer. 나는 더 가까이 가고 싶어. Can we get closer? 우리 좀 더 가까이 가면 안 될까요? 라고 했을 때 No, 안 됩니다. 자, 어떤 안전 울타리 그 바깥에 내내 있어야 돼요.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럴 때 내내 그 바깥에 있어야지 그 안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라는 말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딱 두 단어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Stay behind. Stay behind. 아, 이 stay는 너무 쉬운 단어잖아요. 그냥 지금 있는 곳에 가만히 있는 거예요. 만약에 누가 저보고 stay, stay right there 그러면 저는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가만히 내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자리에 있어라 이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stay behind 뭐뭐 하면 뭐뭐 뒤에 지금 있는데 그걸 그대로 지켜라 이 말이 됩니다. Stay behind the safety barriers. Safety barriers 하게 되면 안전벽을 말하게 되는데요. 그 안전벽 뒤에 그대로 있어라 이 말이 됩니다. 그걸 넘어가면 안 됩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 우리는 안전벽 뒤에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한다면 we need to stay behind the safety barriers.